응, 자동차 거기 있어? 헉, 우와, 멋지다. 우와, 봐봐, 지민이. 헉, 우와, <laughs> 부릉부릉 자동차야. 여기에 쏙 들어가 있었구나. 오, 지민이 숫자 맞추기 해볼래요? 응? 다리 쭉 하고. 어, 붕, 붕, 붕 여기 들어가 있자. 아니야? 어, 우와, 헉, 지민이가 넣을 수 있어? 헉, 정리도 잘한다. 잘했어요. 숫자 맞추. 우와, 어떤 거 하고 싶어? 어, 헉, 케이크. 어, 개구리? 어, 과일? 숫자. 어, 이거 해봐. 일부터 해보세요. 일. 어, 사부터 하고 싶어요? 알았어요. 사. 이야, 잘했어요. 오, 세게 뜯어봐. 힘줘서. 보자. 옳지. 오. <laughs> 잘하네. 그거는 삼. 어, 삼. 어, 고기야? 헉, 아닌 것 같은데? 여긴 것 같은데? 옳지. 헉, 잘한다. 이. 그 다음에 일. 어디야? 옳지, 옳지. 잘했어요. 과일 담기 안 해요? 헉, 딸기부터 담아볼까? 아니야. 그러면은 개구리. 개구리 아빠다. 우와. 우와. 빨간색. 어, 그렇게 순서대로 하는 거지. 어, 지민이가 해봐. 노란색, 초록색, 하늘색, 파란색, 보라색. 출발. 어, 넣어주세요. 끝에 잡고, 여기 잡고. 응. 가자. 옳지. 오, 잘한다. 우와, 우와. 잘한다. <laughs> 우와. 응, 옳지. 잘했어요. 초록색. 옳지. 그 다음에 하늘색. 한꺼번에 당길 거야. 오, 잡아. 우와, 두 손으로 잘했어요. 오, 어, 난 파란색 지나갔어. 여기 안에 또, 베이비. <laughs> 여기 또 해주세요. 옳지. 마지막 보라색.
응? <laughs> 응? 옳지. 보라색까지 다 했어요. 파리. 개구리는 어딨어? 옳지. 너무 잘했어요. 오. 어, 아야, 어, 땡기면 아야 해. 개구리 아야 해. 알았지? 음, 아야 해요. 조심해야 돼요. 음. 케이크 후 하러 갈까? 지민이 할머니랑 케이크 후 할까? 아니야. 어, 밥이네. 밥. <laughs> 밥. 옳지. 밥은 고기야? 생선. 옳지. 가지. 지민아 다리 쭉 하고. 옳지. 응. 그 다음에 오이. 어? 그거는 계란. 옳지. 계란. 오이. 우와. 잘한다, 지민이. 응. 숟가락 포크로 냠냠냠. 생선은 포크로 냠냠냠. 옳지. 맞아요. 반찬을 포크로 먹어야 되지. <gasps> 잘했네. 숟가락으로 뭐 먹어야 돼요? 밥이지, 밥. 어, 밥 어딨어? 그렇게 하는 거야? 맞아요. 잘했어요. 우와, 지민이 잘한다. 숟가락질도 했어. 오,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오, 얌얌얌, 얌얌얌. 잘 먹네. 응? 응, 밥. 응, 밥. 잘했어요. 숟가락 내려놓고. 응, 예쁘게 내려놓고. 아니야, 숟가락 더 냠냠할 거야? <laughs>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이, 잘하네. 맘마 잘 먹지, 지민이? 다리 쭉 하고. 옳지? 오, 잘했어요. 과일 담으러 가자. 엄마는 바나나 주세요. 바나나 맛있겠다. 음. 우와, 고마워요. 음, 맛있네. 음. <laughs> 바나나 담자, 여기다가. 응. 옳지. 조심조심 담아요. 잘했어요. 노란색이지? 아, 맛있어. 바나나 노란색. 바나나 두 개가 됐네. 오, 바나나 세 개. 아, 맛있어. 지민아, 우리 집에도 바나나 있지? 어디 있어?
저기 걸려있지? 오, 맞아요. 또 수박, 귤! 지민이 좋아하는 귤. 하나, 둘. 잘했어요. 그 다음에 또 셋. 오, 넷. 우와, 잘했어요. 그 다음 딸기. 딸기가 하나, 딸기가 둘. 딸기는 두 개네. 어, 잘 안 들어갔어? 짠, 됐어. 옳지. 마지막 수박. 아, 엄청 크다, 수박은. 그치? 오, 수박은 한 개. 잘했어요. 헉, 너무 잘 넣는다. 촛불 꽂기 안 했다, 지민아. 후 하자, 이거 꽂고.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해야지. 아니야? 이거 할 거야? 이것도 붙여주세요. 별 여기다가. 응, 응. 동. 우와! 눈사람. 양말. 방울. 옳지. 마지막 별. 세 개. 우와, 예쁜 트리네. 잘했어요. 어, 고맙습니다. <laughs>